네, 오늘장 어떤 종목 매수해야 할지 고민되신다면요. 바로 최현덕의 트렌드 원픽에서 모든 고민 해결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 만나볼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가장 최근 담았던 종목들이 정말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 일단 하나씩 보고 싶은데요.
네.
지난주 금요일 날 담았던 클로봇이 바로 16%까지 수익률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로봇 ETF들까지 상장이 되고 있는데요. 이 시장의 관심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그러니까 뭐 시장 올라간다고 다 올라가지는 않죠. 결국 주도주만 올라가는데 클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휴머노이드 로봇을 옥석을 가릴 때 실제로 이게 공급이 되고 있냐를 좀 살펴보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이미 중국의 유니티 로봇, 또 우리 어떤 보스턴 다이내믹스 여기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양산이 시작되기 시작하면은 매출이 가장 빠르게 증가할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지금 이 시장 반등 분위기 이어지면은 전고점 넘어가는 것도 쉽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편안하게 보유 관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목표는 전고점 돌파, 편안하게 바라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이 종목도 함께 볼까요? 지난주 목요일 날 담았던 BHI입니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SMR인가 보다 할 텐데 그 당시 LNG에 주목해보면서 담아보자라고 했는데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네. 네.
13% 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LNG로도 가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주사업은 LNG입니다만은 앞으로 미래 사업이 원전인 건데 LNG 뭐 너무나 좋죠.
네.
근데 원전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체코 원전만 바라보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체코 원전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그냥 시작에 불과하다. 그게 다가 아니다.
네. 그렇죠.
지금 베트남까지 MOU 체결하면서 베트남 원전 수주까지 지금 가능해지는 상황이고요. 지금 뭐 현대건설, 삼성물산 할 거 없이 많은 기업들이 지금 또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공동 진출을 또 유럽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 있어서 BHI, 두산 에너지 다 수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정도 가격은 뭐 너무 싼 거죠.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제가 항상 이런 저점에 있는 우량주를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 당연히 전고점까지 가는 거는 그냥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역시나 편안하게 좀 보유 관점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BHI 역시 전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시장에서 급등하고 있는 게 사실 강관 관련주, 저희도 넥스티를 편입했었는데 정말 아쉽게 손절가를 터치했는데 지금 급등세가 포착되고 있어요.
네.
만약 그때 손절 안 했던 분들 지금 어떤 전략 세워봐야 되죠?
네. 그러니까 제가 손절가를 11,000원 제시한 건데 사실 지금 시장의 변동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는 이게 손절가가 딱 터치가 돼서 이 수익률이 안 나오는 게 참 아쉽습니다.
네.
근데 뭐 대부분 그랬던 거고요.
네.
다만 여기서 아마 매도가 되신 분은 없을 겁니다. 제가 무료 방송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손절가 터치가 됐지만 급등하고 있는 거고, 결국 우리도 중요한 게 미국이랑 협상을 해야 되는 건데 이 알래스카 개발에 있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알래스카 개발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만약에 여기에 이제 협조하지 않으면 협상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일본도 할 수밖에 없고 대만도 할 수밖에 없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번 주 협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관광업체들 특히나 또 이 알래스카뿐만이 아니라 미국 내 관광 공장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급등이 나온 것이고요. 일단 전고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는 좀 수익 관점 좀 보시면서 오늘 제가 또 지금 바닥에서 막 올라가는 또 휴머노이드 로봇주 하나 있으니까 그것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넥스트 수익 내신 분들은 지금권에서 좀 수익 실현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셨고 오늘은 정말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 휴머노이드 관련주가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오늘의 종목 너무 궁금합니다.
네.
지금 바로 함께 열어보시죠. 오늘의 종목은 씨메스예요. 이게 씨메스를 설명할 때 인공지능과 로봇의 만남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소문인가요?
네.
이 쿠팡에도 뭔가 납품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는데 진실인지 궁금하네요.
네. 그러니까 정확히 쿠팡이라고는 안 나왔고요.
네.
정확히 말하면 이제 국내 최대 fulfillment 업체 향인데 그게 쿠팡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쿠팡에 들어가고 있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 주요 기업의 양산 레퍼런스가 선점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제 옥석을 좀 가릴 때 그냥 기술을 개발한 기업 이런 게 아니라 그 기술이 들어가고 있나.
네.
그래야 그게 매출로 연결되는 거고 숫자로 찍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숫자가 안 나오면 한낱 테마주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씨메스 같은 경우는 뭐 쿠팡부터 현대기아, 현대모비스, LG전자 이런 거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레퍼런스 갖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어떤 검사 솔루션인데 이런 대기업에 들어가서 그런 데이터를 쌓아가다 보니까는 이미 이제 좀 후발주자들하고는 점점 진입장벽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아마 이제 씨메스가 이 데이터에 있어서는 또 가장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다. 뭐 그런 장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SK텔레콤 2대 주주인데 지금 SK의 최태원 회장이 특명을 내렸죠. 휴머노이드 키워라라고 하는 건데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해서 여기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어 갖고 현대차에 투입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공장하면 SK도 훨씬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SK 같은 경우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어서 SK 투입하려고 하는 거고 그런 관점에 있어서 유일로보틱스도 콜옵션 행사 권리를 갖고 있다 보니까는 유일로보틱스 급등했던 건데 씨메스 같은 경우는 지금 SK텔레콤이 진작부터 2대 주주로 있는 이 AI 검사 솔루션을 좀 그 솔루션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지금 SK가 최근에 지금 그 로봇 연구 조직이 원래는 저 판교에 있었는데 이거를 본사로 불러들여 갖고 결국 이 본사로 왔다는 이야기는 상용화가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SK의 지능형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 좀 뭔가 이제 좀 그 수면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지금 씨메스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고 지금 SK가 2대 주주로 있는 이런 씨메스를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3차원 비전 기술과 AI를 결합했다. 그러니까 보통 지금 우리 현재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쓰이는 곳이 제조 물류 현장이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어떤 그 3D 검사할 수 있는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현대, 기아, 현대모비스, 쿠팡, LG 이런 곳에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 계속 다니면서 이 그 촬영하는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어떤 여기서 지금 뭐 검사 솔루션 어떤 데이터라든가 이런 게 막 쌓였을 때 더 정교하고 더 정확한 휴머노이드가 되는 건데 이미 대기업에 들어가서 그 데이터가 쌓이고 있으니 이제 시작하는 기업들, 아직 시작도 못한 기업들은 이미 씨메스가 그 데이터가 이만큼 앞서 있는 겁니다.
네. 그쵸.
그러면 지금 쫓아온다고 한들 이미 대기업에서 데이터를 쌓고 있기 때문에 씨메스가 계속해서 우위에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 테슬라 같은 경우도 자율주행 데이터가 가장 많잖아요. 다른 완성차 기업들이 그 데이터를 만들려고 해도 이미 이만큼 데이터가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완성차 기업들이 자율주행을 포기하고 지금 테슬라 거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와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대기업에 들어가서 레퍼런스 보유하고 있는 거고 여기 데이터가 지금 차곡차곡 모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기업보다 앞서 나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진입장벽이 점점 높아지면서 뭐 나중에는 좀 독보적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쿠팡으로 추정되는 곳에 들어간 것도 로봇 단가가 약 2억 원인데 지금 궁극적으로 한 700대 정도 도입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실제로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좀 숫자가 찍히는 그런 기업이 씨메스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난주에 클로봇을 매수할 때도 정말 공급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2024년 10월 말경에 신규 상장된 종목이에요.
네. 네.
지금 가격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
그러니까 씨메스가 이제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휴머노이드 기업들 보면은 대기업들이 지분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보통 급등을 많이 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뭐 인수 가능성도 나오고 또 어쨌든 이 대기업이라는 배경이 있기 때문에 좀 바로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곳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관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원래 이제 3거래일 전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다가 종목 겹치면서 그때 클로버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씨메스를 지금 갈 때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목표가는 34,000원, 손절가 2만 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씨메스 가격 전략까지 함께 세워봤고요. 오늘은 무료 방송은 없지만 시장에 대해 확실하게 대응하고 정리할 수 있는 무료 영상을 또 올려주신다고 들었어요.
예, 오후에 영상 하나 올려놓을 건데 지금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은 정말 물려있던 종목들도 그렇고요. 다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반도체, 휴머노이드, 조선, 방산 모든 게 급등 나오고 있는데 만약 여기서 소외가 돼 있다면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결국 반도체 품목별 가능성이 나온다 하더라도요. 작게 나올 가능성이 크고 시장은 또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 어떤 종목으로 집중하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종목들도 좀 설명을 좀 드릴 거니까는 영상 보시면 되고요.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 오늘의 영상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장에 대한 모든 전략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 해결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었기를 바라면서 최현덕 매니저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